안녕하십니까, 더원줄눈입니다. 자, 오늘 청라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 마지막 날이에요. 어, 한 사, 오일 전에 이제 여기 공용 화장실 줄눈 정식 다 끝냈고, 오늘 방문 드려서 여기 나노 코팅, 예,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 non-slip 코팅 시공할 거예요. 그래서 지난번 이상 있었던 데는 어느 정도 조치는 취해놨고, 또 오늘은 이제 쓸고 닦고 열심히 하고 나서 코팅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방은 지난번 미끄러운 타일이어서 non-slip보를 굉장히 많이 올렸죠. 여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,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만 올려서, 예, 기능을 좀 만들어 드릴 거고, 모서리 보이시나요? 살짝 백화 현상 있어요. 여기는 제가 지난번 약품으로 청소를 했는데 조금 덜 청소가 됐나 봐요. 미리 한다고 했는데 저 지우는 작업할 거고, 여기 지난번 석회가루 굉장히 심각했죠. 예, 깨끗하죠 다. 아직 여기 살짝씩 흔적이 남아 있어요. 요거 나노 작업하면서 좀 지워볼 거고, 예, 여기, 예, 석회가루 때문에 쇠가 탔어요. 이런 것들도 요거는 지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잡을 수 있는 거 잡아보고 조치를 취할 겁니다. 조치를 취할 거고, 이쪽에도 좀 굉장히 심각했죠. 예, 줄눈으로 깨끗이 마무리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지었고, 네, 따라 올라가면서, 예, 줄눈 지난번 한 거, 예, 줄눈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줄눈도 잘 되어 있고, 자, 지금부터 나노 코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나노 코팅 할 곳 여기, 여기, 자, 요런데 나노 코팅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바닥에는 non-slip 코팅, 예, 미끄럼 방지 코팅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 영상, 영상 한번 돌려서 중간에 이상 있는 거 혹시 있으면, 예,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좀 이따 뵐게요. 바닥에 세정 작업 이제 다 끝났고, 예, 코팅 들어가기 전 단계예요. 코팅 들어가기 단계고, 나노 코팅은 방금 끝났어요. 네, 방금 끝났고, 자, 유리, 예, 청소 아까 전에 밥 먹기 전에 끝나고 나노 코팅 일 차 발랐고, 자, 여기는 지금 방금 발랐어요. 예, 여기 바닥 청소할 때 물난리가 나서, 예, 지금 바르면 안 되기 때문에, 자, 여기는 바닥, 예, 세정 다 끝났고 청소 다 하고 코팅약 싹 발라놨어요. 깨끗해졌죠? 네, 깨끗해졌어요. 이렇게 쫓아 올라가면서 여기도, 네, 끝났고, 자, 여기는 이제 타올로 한번 닦아주면 깨끗해질 거예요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아까 전에 여기 석회가루 있었던 거 제거됐어요. 여기 요거는, 예, 표시 되어 있던 곳이 저렇게 먹었던 거예요.
이렇게 들어있던 거 치워드렸고 바닥 청소 끝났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코팅 한번 준비해보고 코팅 끝나면 예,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non-slip 코팅까지 이제 끝났어요. 네, 오늘은 저쪽 안방보다는 조금 덜 올리긴 했는데 non-slip 볼을 그래도 다른 가정집보다는 일반적인 시공보다는 한 톤 더, 한 톤에서 두 톤 정도 네, non-slip 볼을 좀 더 많이 올렸어요. 여기 보시면 입구 도금 씹히면서 네, 그리고 알갱이 보이시 엄청 많이 들어간 거 빼곡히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넣어드렸고, 그리고 네, 다 non-slip 볼이에요. 오돌토돌한 게 이렇게 넣어드렸고, 여기도 미끄럼 방지 코팅. 자, 여기 한 가지 알려드리면 non-slip 코팅을 이렇게 시공을 해놓으면 지난번에 제가 어, 이쪽에 백화 현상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쪽하고 예, 여기 이렇게 쫓아가면서 그 물이 올라 그 석회가루, 예, 백시멘트를 녹여서 걔네들이 올라와서 어, 고드름처럼 석회가루 층이 쌓이는 그런 현상이 생겼죠. 그거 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줄눈을 넣은 건데, 줄눈을 넣, 넣을 때 그냥 넣은 게 아니라 거기에 일 차적인 방어를 했어요. 그래서 속 안에다가 무언가를 해서 무언가를 해서 그 더 이상 누수가 진행되는 거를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끔 했고, 그 다음에 줄눈으로 이 차적으로 방어 역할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지금 코팅을 한 건데, 이렇게 코팅 처리를 하면 코팅은 예, 물이 스며드는 걸 아예 막아버려요. 타일에도 막지만 줄눈 사이에 틈으로 들어가는 것도 막거든요. 여기 이렇게 그런 것까지 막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방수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방수 역할을 하게끔 지금 진행된 바닥입니다. 속 안에서 배관이 터지는 건 저는 뭐 막을 수는 없겠지만, 고객님이 사용을 해가지고 물이 스며드는 거, 예, 여기 외벽 틈으로, 여기 외벽 틈으로 줄눈이 벌어지거나 시멘트가 벌어지거나 공간이 생겨서 물이 스며드는 거, 예, 그런 거, 예, 백 퍼센트 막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완전히 뭐 영원할 수는 없겠지만, 예, 이 코팅막이 벗겨지고 줄눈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엔 최대한 오래 쓸 수 있고, 요거는 청소를 하더라도 플라스틱 솔로 갖다가 문질러도 돼요. 뭐 물, 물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겠지만 그냥 가볍게 스퀴지 하는 것만으로도 물이 배수가 잘 될 거고 청소도 잘 될 거고 닦이는 것도 굉장히 쉬울 거고 물때도 잘 안 낄 거지만, 예, 일 차, 이 차, 삼 차 방수 역할도 하고 청소도 쉽고 관리도 편하고, 요게 가정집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일반 음식점, 예, 사우나, 예, 샤워장, 아니면은 어, 뭐 회사 복도 같은데 미끄럽죠. 데코 타일 깔아놨는데, 아니면 뭐 그냥 일반 포세린 타일 깔아놨는데 얼룩지는 거, 이런 거 다 막아줄 수 있는 코팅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. 예, 바닥 non-slip 코팅. 자, 여기 산업 현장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집안 가정집 애견들이 있는데, 특히 강아지들이 장판에서 미끄러지죠. 미끄럼 방지, 예, 제동 걸어주는 역할도 해요. 애견들도 예, 요거 코팅 시공 가능하니까 집 안에도 시공 가능해서 강아지들이 뛰어놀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 방지 역할도 해줍니다. 네, 요거 시공, 시공 필요하신 분들 예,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더원줄눈이었고요. 자, 나눠, 자, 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